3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자, 저거를 기억하세요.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어떻게 물이 물러갔는가라는 부분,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지난주까지가 홍수 전기였고요. 이제 오늘이 이제 홍수 후기인데, 방주가 지금 아라랏산에 걸려 있어요. 아라랏산에 걸려 있더니 산 봉우리들이 이제 보이게 된 거고, 10월 1일쯤에 그 다음에 이제 까마귀를 보냈더니 까마귀가 오지 않았어요. 까마귀는 마른 땅, 마른 풀 이런 것도 이제 먹고 산다 하더라고요. 이제 말로는. 그래서 까마귀는 안 왔는데 비둘기는 돌아왔어요. 비둘기는 돌아왔는데 두 번째도 보냈더니 마른 잎사귀를 갖고 돌아왔고, 세 번째는 아예 비둘기가 오지 않았어요. 그랬을 때 이제 노아가 판단한 것은 이제 땅에 살만하겠구나 이제 생각을 한 거죠. 비둘기가 오지 않았을 때, 아, 이제는 곧 방주에서 나올 때가 이제 가까워졌구나라고 생각했고, 이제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이제 방주에서 노아와 가족들이 나오게 된 이야기인데, 오늘은 이제 노아 홍수 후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재밌나요? 여러분 재미있어요? 빨리 끝낼까요? 목사님 오늘 고민 좀 했어요. 아, 명절이고 한데 이재만 선교사님한테 설교를 부탁할까? 동영상으로 부탁을 할까? 그러다가 우리 지혜로운 저희 아내가 그래도 목사님이 하셔야죠. 그래서 제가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제가 명절에 이 영상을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쉽진 않아요. 그럼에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렇게 말씀 준비를 이렇게 열심히 한 적, <laughs> 중등부 말씀 준비를 이렇게 열심히 한 적이 없어요. 자, 노아 홍수 전기가 뭐냐면 우리 지난주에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다 그랬죠? 그림이 좀 깨지니까 못 알아듣겠어요? 자, 봅시다. 창세기 7장 11절 읽어봅시다. 시작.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엿이렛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여러분 기품의 샘들이 땅에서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터지가 어떻게 하늘에는 창문이 열렸어요? 안 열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막 흙탕물 막 얘기 기억나세요? 여러분 저탁류 기억나세요? 저탁류를 통해서 이게 층이 만들어졌잖아요. 여러분 그게 딱 이 장면이에요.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주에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 여기 밑에 깔려 있는 게 시간별로 깔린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시간별로 어떻게 깔린다 그랬어요? 어떻게 깔린다 그랬어요? 어떻게?
반드시 위에 있다고 이게 최근에 쌓인 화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One time, two time, three time 이렇게 쌓인다고. 여러분 기억나요? 다시 처음부터 할까요? 이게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지질 그런 시대표를 보면 그거는 뭐예요? 뭐예요? 믿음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진화론의 믿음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보면은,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 노아 홍수 때 물이 전 지구적으로 잠겼잖아요. 그럼 그 물은 어디로 갔을까요? 자, 아는 사람. 그럼 그 물은 어디로 갔어요? 그럼 물이 산도 잠기게 하고 물이 그렇게 많이 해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아라랏산에 걸렸긴 했는데 그때도 보면은 물이요 거의 전 지구적으로 다 잠근 거예요. 여러분 어디 갔을까요? 그 물 다 어디 갔어요? 에? 배수구? 에? 얼음? 거의 뭐 앞으로 나가시는데요. <laughs> 자, 그거 빙하 시대는 좀 이따 보시고. 자, 어디로 갔어요? 여러분 그냥 생각해 보세요. 어디로 갔어요? 에? 어디로 갔을까요? 지연이, 우리 회장님. 아, 벌써 고개 숙이네. 자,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이제 이게 어디로 가냐면, 자, 창세기 8장 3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게 어디로 가냐면, 여러분 이게 어디로 가냐면 잘 보세요. 그림을 보면은 그림이 약간 조금 깨지긴 하지만, 자, 여러분 바다로 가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게 물이 이제 바다로 이렇게 향해 가지고 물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흐르기 시작하고 바다에 모이기 시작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물이 깊이가 어느 정도예요? 2.6km. 이러한 물들이 내려올 때 여러분 그냥 산들이 그러한 저탁류로 쌓여있던 그러한 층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이 물을 통해서 깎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자, 이러한 산들을 보면은, 계곡을 보면은 이게 저절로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저절로 이러한 산 모양들이 만들어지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계곡도요, 보면은 이 계곡에 물이 흐를 때, 이 계곡을 만들 때 이 공간이 이 졸졸졸 흐르는 그 계곡의 물로는 그 넓은 그 계곡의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감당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산들도 보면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산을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산. 자, 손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시작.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내려가죠. 여러분 이게 처음에 등산할 때도 완만하다가 어떻게 돼요? 거의 산 이제 높이 올라갈 때부터 어떻게 해요? 갑자기 산이 이게 뾰족해지면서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그 전까지는 여러분 이게 쉬워요. 이게 대부분이 산의 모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제 무슨 말, 산의 경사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지수 함수, 저는 몰라요, 잘. 전 잘 몰라요, 이거. 잘 모르는데 설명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제일 싫어요. <laughs> 쉽게 얘기하면 공이 이렇게 굴러가다가 처음에는 빨리 굴러가다가 나중에는 이게 공이 빨리 굴러요, 저절로 가다 멈춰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가다가 완만해지는데 대부분의 산 모양들이 다 이 모양인 거예요. 이 모양. 어떤 원리가 숨겨져 있을까라고 할 때 유명한 학자 중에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경우 지표의 변화와 암상은 시간이 가더라도 변하지 않고 남아 있어서 지형의 모습은 처음 형성되었을 때 이래로 거의 변화 없이 그대로 남아 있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시대가 지나면서 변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대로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10년이 지나면 뭐가 변해요? 근데 그 말이 틀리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바뀌었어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는 그런 거 빼고는 여러분 10년이 지나도 강산 그대로 있습니다. 그 말 하는 거예요. 이제 과학에서 교과서에서 보면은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깎이고 깎여서 이러한 모양이 됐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창조과학계에서는 이걸 노아 홍수로 후기로 보면서 절대로 산은 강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거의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런 얘기 있잖아요, 여러분. 찬양 가사 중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주님은 산 같아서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 산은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대로 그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 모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골짜기도 보면은 대부분의 골짜기의 강폭은 현재 강물이 흐르는 폭에 비해서 너무 넓어요. 이 강물로는 이 골짜기 폭을 만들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저거는 이제 여러분 밑에 보시면은 이게 왜 밑에가 뭐냐면 다 저기 각주가 달려 있는 거거든요. 논문이에요. 논문 각주가 달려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이미 논문 발표를 한 내용들을 여기다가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주 보면은 논문에 1070, 1071페이지에 이 내용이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 부분에서 나오는 거 보면 계산상으로는 강폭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몇 배요? 몇 배요? 20배, 60배의 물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세인트 헬렌산 워싱턴에 여러분 이 지층이 만들어질 때 몇 시간 만에 만들어졌다 그랬어요? 몇 시간? 여러분 대여섯 시간 만에 만들어졌는데, 화산 폭발이 대여섯 시간 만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여러분 위에 높이가 30m 정도 되는 이 것들이 여러분 어떠한 오랜 시간에 의해서 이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강력한 물살에 의해서 이게 계곡이 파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건 뭘까? 그 강력한 물살은 도대체 뭐고 왜 이러한 계곡들이 형성되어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이 교과서에서 나오는 부분들은 침식 윤회라고, 여러분 유년기, 장년기, 노년기라고 여러분 강산이 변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변하는 거예요. 지금 변한다고 이야기하는 유년기 때는 저렇게 산맥들이 여러분 저렇게 계곡들이 저렇게 막 그런데 장년기 때 되면 거의 이제 평지가 되고, 여러분 보세요. 노년기 때 되면은 그런 것들이 거의 없어진다. 근데 이게 틀리다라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논문 한번 읽어보시죠. 자, 저널이죠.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봅시다. 시작. 이론이 있었다 없었다? 이거는 만들어진 거다 안 만들어진 거다? 그 만들어진 이야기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는 대륙 이동설인데 창조과학회에서도 이걸 인정합니다. 대륙 이동설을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대륙들을 맞춰서 보면은 대부분이 맞아 떨어진다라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이거 인정하는데 보세요. 지금 현재는 대륙들이 이렇게 점점 더 멀어진대요. 떨어지는데 이게 1년에 한 5cm 정도로 떨어진다 그러더라고요. 1년에, 그러니까 거의 이게 모르죠. 우리는 전혀 못 느끼죠. 5cm 정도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지판들이 과거에는 훨씬 빠른 속도로 움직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믿고 있고, 동일 과정설은 엄청난 시간에 의해서 이렇게 벌어졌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창조과학에서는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엄청 빠른 속도로 움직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사건이었나, 왜 이런 일들은 어떻게 일어났을까라는 것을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바움 가드너가 한 얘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 그러니까 대륙들이 천천히 이동했어요. 엄청나게 신속하게 움직인 거예요. 엄청나게 신속하게 움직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영상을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영상 보내드렸죠? 자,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면
것처럼 남아메리카하고 아프리카는 어때요? 해안선이 기가 막히게 딱 맞아요. 예. 자, 근데 벌어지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벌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나오는 것처럼 벌어지면 벌어지는 쪽은 잘 보세요.
대륙이 움직이고 있죠.
벌어지는 쪽은 낮아지고 넓어지게 돼 있어요. 다시 넓어지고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딜까요? 어디예요, 지금에? 바다가 되는 거겠죠. 맞습니까? 자, 그쪽으로 그러니까 뭐가 몰리겠어요? 낮으니까. 예, 중력에서 물이 몰리겠죠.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지구라는 건 여러분 구니까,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자, 멈춰 보시면 여러분 지금 대륙이 이동하면서 넘겨주세요.
이쪽이 벌어지고 또 이쪽이 벌어지면
대륙이 이동하면서 바다가 위로 이렇게 몰리기 시작하죠. 여러분들 이 영상 어디서 한 줄 아세요? 이거 목포사랑의교회에서 한 거예요. 여러분 다 본 거예요, 이거. 다 새롭나요? 여러분 이거 한 거예요. 근데 저도요, 한 5번 봐도 모르겠고 <laughs> 6번 봐도 모르겠고 했는데 조금 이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산맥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했을 때 이제 대륙들이 벌어지면서 멀어지면서 바다가 되는 곳은 바다가 되고 이제 산맥들이 이렇게 맞닿은 데가 있어요. 맞닿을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는 벌어지고 이쪽에서 일로 몰리면서 이 맞닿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어떻게 되냐면 그것도 영상을 보면, 영상 틀어주세요. 자,
가운데는 어떻게 될까요? 부딪히겠죠. 자, 부딪히는 쪽은 어떻게 될까요? 좁아지고 높아지겠죠. 맞습니까? 자, 대표적인 게 여기에요. 자, 이 인도판하고 아시아판은 부딪히는 거예요. 자, 부딪혀가지고 빵 솟아올랐죠? 자, 오른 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한 히말라야 산맥 티베트 고원 아니에요.
보여요? 여러분 지금 대륙이 이동하면서 맞닿은 거 보였어요?
것처럼.
그래서 저게 뭐가 만들어져요? 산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PPT 한번 띄워주시고 그 화면 제가 보여드렸던 화면. 자, 다음. 그래서 인도, 아시아 이 대륙이 만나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히말라야 산맥을 만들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완전히 굳어졌을 때가 아니라 노아 홍수 후기, 그러니까 전기 때 저탁류에 의해서 지층이 만들어졌을 때 아직은 완전히 굳어지지 않는 딱 그때에 여러분 이게 대륙이 움직이게 되면서 이게 서로가 부딪히게 돼서 솟아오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노아 홍수 때 그렇게 높은 물이 그렇게 높지 않았잖아요. 근데 보세요. 이게 히말라야 산맥 몇이에요? 몇이죠? 8,000? 높이가 8,000? 그게 서로 부딪히면서 솟아오르게 된 게 바로 이제 히말라야 산맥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태평양 또 남아메리카 해가지고 안데스 산맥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세요? 이해 안 되시면은 영상을 한 10번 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만들어졌을 때 왜 모양이 왜 이렇게 구겨져 있을까라고 할 때 이게 서로가 부딪혀가지고 솟아오르게 된 거예요. 이 지층들이 이렇게 일렬로 돼 있었는데 이게 부딪혀가지고 솟아오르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딱딱할 때 굳어졌을 때는 이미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없대. 그럼 언제다? 아직 말랑말랑할 때. 노아 전기 직후에, 노아 홍수 직후에, 전기 직후에 후기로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났다라고 창조과학계에서 이야기하고요. 여러분, 산맥 꼭대기에서 물고기 화석이 나왔대요. 어떻게 나왔을까요? 어떻게 나왔을까요? 여러분, 지층이 올라간 거예요. 지층이 부딪히면서 그 화석들이 꼭대기까지 이렇게 몰려가지고 위로 올라가게 된 거죠. 그것을 보면은 우리가, 자, 보세요. 어떠한 물리적 시험을 하더라도 관찰된 습곡은 그 지층이 아직 굳기 이전의 상태에서만 형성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딱 시기가 벌써 노아 홍수 후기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자, 이게 지난주예요. 전기예요. 자, 화석들이 이렇게 저탁류에 의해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저탁류에서 착 쌓여 있죠. 이게 화석들이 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륙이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동을 하면서 대륙들이 부딪히고 부딪혀가지고, 여러분 보세요. 좌측에서 부딪히고 우측에서 부딪혀가지고 이게 부딪혀서 이 층이 위로 솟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져요? 여러분, 뭐가 만들어져요? 처음부터 할까요? 자, 처음부터 할까요? 여러분, 뭐가 만들어져요? 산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다음 화면 보시면은 다음. 자, 나 지금 땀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땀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자, 다음. 자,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어디로 흘러요? 그 많은 물들이 어디로 흘러요, 여러분? 어디로 흘러요? 바다로 흐르기 시작하면서 여러분 보세요. 모양이 어떻게 돼요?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흐르기 시작하면서 아까 무슨 함수? 무슨 모양? 지수함수. 그 모양으로 이렇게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바다로 이렇게 흐르기 시작해가지고 그러한 모양이 생겼다.
이게 이제 오늘 내용입니다. 자, 큰 그림에서 증거들을 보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퇴적 작용은 여러분 노아 전기입니다. 노아 홍수 전기예요. 하천, 파도, 빙하, 바람 등의 자연의 힘에 의해서 토사, 암설 등이 쌓이게 되는 과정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이제 침식 작용이 일어난 거죠. 빗물, 하천, 해수, 빙하, 바람 등으로. 이게 이론이지만 결국에는 그 많은 물들이 여러분 대륙 이동으로 바다가 땅이 갈라지면서 바다가 생길 때 그쪽으로 아래쪽으로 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깎여 나가는 작용이 이제 침식 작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구상의 모든 산들이 퇴적 작용이 모두 끝난 다음에 이제 형성이 됐다라는 게 이제 연구 발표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처음에 어떻게 해요? 땅에서 모든 샘들이 터져 나오고, 자, 저탁류에 의해서 지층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대륙이 이동을 하게 되면서 어디로 가요? 물이 어디로 가죠? 바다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저쪽 오른쪽 편에 보면은 다 바다로 흘러가도 어떤 부분들은 그냥 고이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호수처럼. 여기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호수처럼 고이게 되잖아요. 이쪽 부분 위에 고이게 되죠. 근데 이건 어떻게 되나? 자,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자, 지금 보면은 그랜드 캐년이 어떻게 해서 이런 식으로 멋지게 만들어졌을까라고 이제 이것을 연구해 본 결과 딱 이게 마지막 그림입니다. 자, 그랜드 캐년의 동쪽과 북쪽에 있던 두 개의 호수가 넘치거나 뭐라고요? 뭐가 넘쳤어요? 뭐가 넘쳐요? 호수. 아까처럼 이렇게 위에 고여있는 그 호수가 넘치거나 격변적 배수 과정으로 협곡이, 그러니까 격변적 배수 과정은 이 물들이 엄청난 빠르기를 통해서 이게 배수가 된 거죠. 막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림으로 따지면 딱 그겁니다. 여러분, 딱 이거예요. 자, 호수가 두 개 있어요. 저쪽, 이쪽 저쪽 호수가 두 개 있죠. 근데 보면은 사우스 노스 돼 있잖아요. 남쪽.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쪽에서 이쪽 먼저 north west corner에서 이게 벌써 이게 딱 호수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격변적으로 흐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나온 거예요. 계곡 모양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쪽 편에서 흐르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그랜드 캐년의 그런 계곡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홍수 사건이 실제 사건입니까? 가짜로 만들어진 사건이에요? 여러분, 실제 사건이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성경적 렌즈를 보면은 다 해석이 돼요. 근데 진화론적 해석으로 보면은 이게 진화론적 해석으로 이것을 모든 것을 눈으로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우리는 성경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뭐 진화론 이런저런 얘기해도 우리는 성경의 진리임을 믿고 나아가자. 이게 오늘의 설교의 결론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24장 37절 39절 시작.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할렐루야. 저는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노아 방주를 만들 때 사람들이 미쳤냐라고 얘기해도 우리는 그 믿음으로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적 렌즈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